안녕하세요. 충남 김혜옥입니다. 유구한 역사가 흐르는 곳 공주시 금학동 경로당에 나와 있습니다. 서병욱 회장님을 만나서 경로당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학동 경로당 회장 서병욱입니다. 저희 경로당을 방문해 주셔서 고맙고요. 저희 경로당은 천구백구십칠 년 개관해서 현재 이십오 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여러 애로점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 최인규 분회장님을 비롯한 역대 여섯 분의 회장님 덕분에 오늘날 이렇게 발전하게 됐습니다. 저희 경로당은 처음 시작할 때는 남자 열여섯 분, 여자 스물세 분, 서른아홉 명으로 시작됐는데 현재는 남자 회원 오십육 명, 여자 회원 오십이 명으로 공주시 사백삼십일 개 경로당 중에서 아마 규모가 가장 클 겁니다. 그리고 원래 경로당이 지금부터 요 백 미터 전방에 있었으나 이번 제민천 사업에 의해서 다시 경로당을 다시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경로당 위치 여기에 아담하게 경로당을 짓고 옆에다가 부속실을 완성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 십사일 날 공주시장님을 비롯한 내빈을 모시고 경로당 준공식을 거행하게 됐습니다. 여기 준공식 팜플렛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 저희 경로당은 예, 평소에 코로나가 확산되기 전에는 한 삼십 분 내지 사십 분이 모여서 식사 도우미 세 분의 도움을 받아서 아주 경로당에 오셔서 맛있게 식사를 하셨습니다. 또 경로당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아주 어르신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회장인 저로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저희 경로당에서는 공주시 지회 지원을 받아서 지금 현재 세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월요일에는 스마트폰 교육, 화요일에는 미술치료 교육, 목요일에는 건강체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교육을 할 때는 어르신들이 현재는 그냥 전화를 받고 주고 받는 거에만 그쳤는데, 이 스마트폰 교육을 한 뒤에는 문자를 보낸다든가 이모티콘을 보낸다든가 해서 아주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또 미술치료는 화요일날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데 다양한 미술 그림을 그린다든가 또는 만들기를 통해서 아주 굉장히 즐거워하시고 있고, 그런 작품을 갖다가 손자, 손녀한테도 기증을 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리고 건강체조는 주로 연세가 한 칠십 대 이런 분들이 많이 오셔서 하시는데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영상을 찍어서 어르신들에게 보내갖고서 집에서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려를 하고 있고, 또 보건소, 공주시 보건소와 소방서, 경찰서와 연계해서 보건교육이라든가 또는 혈압 체크, 혈당 체크, 또 소방교육 해서 어르신들이 화재 예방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됐고, 그 다음에 경찰서와 연계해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이 걷는 돌 걷는다든가 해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끔 하는 교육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로당은 다른 경로당보다 어르신들이 항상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경로당을 개방합니다. 그래서 오셔갖고서 대화도 나누시고 간단하게 윷놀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이 게임을 하면서 즐겁게 지내시고, 특히 여기서 한 오백 미터 정도의 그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금학동에 아주 여기 자랑거리인데, 어르신들이 한 여섯 시경에 모여서 같이 여기 생태공원에 산책도 하고 이렇게 해서 다른 경로당보다 저희 경로당이 굉장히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바라고, 회원들에게 바라고 싶은 점은 우선 건강이죠. 어르신들은 우선 건강하셔야 활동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회원들이 건강히 잘 지내시고 집에 계시지 말고 우리 경로당에 오셔서 에어컨 확 틀어놓을 테니까 오셔갖고도 같이 대화도 나누시고 활동을 더 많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금학동 경로당은 회장님이 첫째 운영자가 책임지고 잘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 원한이 잘 하기 때문에 회원들이 많이 옵니다. 오셔서 그저 더운데 앉아서나 예? 참 에어컨도 틀어놓고 대화도 나누고 이렇게 하고 매일 지내고 있습니다. 그게 다 회장님 덕분이지요. 뭐 책임자가 워낙 잘하셔요.
안녕하세요. 공주시 노인회 경로당관리부장 이현숙입니다. 어, 찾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금학동 경로당은 어, 공주시의 사백삼십일 개소 경로당 중에서도 으뜸가는 경로당으로 저희가 손꼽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그 경로당 운영을 투명하게 운영해서 정말 민원이 하나도 발생하지 아니하고요. 또 식사를 할 때도 식단을 일주일 식단을 다 짜서 정말 어르신들이 골고루 영양을 섭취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운영을 해주셔서 저희 너무나 감사드리고, 타 경로당에도 우리 모범 경로당으로 금학동 경로당을 소개하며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술치료 최고.